몸과 정신의 건강을 키워주는 교실 요가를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의자를 뒤로 밀어 책상과 의자 사이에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잠시 시간을 가지고 나의 몸에서 뭉친 부분, 불편한 부분 등을 발견하면 가볍게 목과 어깨를 돌리는 등 풀어줍니다. 목도 돌려보고 어깨도 살짝 올렸다 내렸다 뻐근한 부분을 충분히 풀어주었으면 이제 첫 번째 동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낙타 자세입니다. 앉은 상태로 양쪽 발바닥 모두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 다리를 붙이고 무릎을 모아줍니다. 가슴을 열고 고개를 조금 들어 멀리 있는 산을 보듯이 앞을 바라보세요. 두 손으로 의자 등받이 아래 부분을 잡으세요. 가슴을 더 활짝 열어 두 어깨와 날개뼈가 최대한 서로 닿도록 쭉 당겨줍니다. 5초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가 의자 끄트머리에 가도록 하고 어깨는 뒤쪽으로 보내 천천히 등이 곡선을 만들도록 하세요. 이 자세를 유지하여 척추를 길게 세워줍니다. 숨 참지 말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10초 동안 진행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은 곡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두 번째 동작, 고양이 자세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양 발바닥을 땅에 꾹 누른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배꼽을 안으로 안으로 집어넣어 등을 둥글게 말아줍니다. 시선은 배꼽, 고개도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합니다. 턱을 당겨주세요.
등을 쭉 늘려줍니다. 10초 유지할게요. 배꼽 바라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의자 자세예요. 엉덩이 너비만큼 두 다리를 벌리고 두 손을 앞으로 쭉 핍니다. 마찬가지로 허리와 등도 쭉 핀 상태로 일자로 만들어주세요. 두 손바닥이 마주한 상태로 팔을 앞으로 쭉 당겨서 위로 보냅니다. 의자에서 엉덩이를 떼서 서서 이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조금 힘들죠? 숨을 크게 쉬고 들이마시고 또 내뱉어 볼게요. 5초 유지합니다. 허리 쭉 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투명 의자처럼 앉아있는 게 좀 힘들죠? 잠깐 다시 의자에 앉았다가 숨을 고르고 한 번 더 해볼게요. 가능하다면 의자에 가장 가깝게 깊이 앉아주는 게 좋습니다. 똑같이 팔을 쭉 올리고 엉덩이를 의자에서 뗄게요. 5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네 번째 동작, 초승달 동작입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은 후 두 팔을 귀에 붙여 길게 뻗어주세요. 손을 마주합니다. 바른 자세에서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쭉 늘어난 느낌이 들죠? 똑같이 천천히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올라와요. 하나, 둘, 셋.
반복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다리를 앞으로 쭉 핍니다. 다리를 엉덩이 너비만큼 벌린 후 발 뒤꿈치로 다리를 지탱해 줍니다. 발끝을 보며 천천히 내려갑니다. 급하게 내려가면 안 되고요. 천천히 내려간 후 그 상태에서 허리를 쭉 늘려줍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어 볼게요. 자, 다시 바르게 앉습니다. 앉은 키를 쭉 늘린 상태로 앉고 발바닥은 땅에 평평하게 놓습니다. 오른다리를 굽힌 채 가슴 쪽으로 당겨 팔로 앉습니다. 허리는 계속 곧게 유지합니다. 이번엔 왼 다리를 굽힙니다. 당겨줍니다. 자, 천천히 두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오른다리 굽혀서 가슴 쪽으로 쭉 당길게요. 숨도 계속 쉬고 이제 제자리 왼다리 굽히고 쭉 당길게요. 허리 곧게 유지하는 것도 운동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다리 한 번 더. 자, 내리고 왼다리 쭉 굽혀서 가장 최대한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자세입니다. 마지막 아기 자세라고 부르는 자세를 함께 해볼게요. 의자의 가장 뒤쪽으로, 가장 안쪽으로 엉덩이를 빼서 앉습니다. 상체를 천천히 숙여 상체를 허벅지에 닿도록 합니다. 팔은 옆으로 떨어뜨릴게요. 크게 심호흡을 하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복합니다. 가장 편안하게 모든 몸의 힘을 빼고 쭉 늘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처음에 바른 자세로 돌아옵니다.